자, 지금부터 전국 학부모 단체 연합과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가 주최하고 자유민주통일교육연합 그리고 11개 가맹단체 트루스포럼이 후원하는 제주대학교 등 22개 대학에서 공자학원을 추방할 것을 촉구하는 시민단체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 최경순 사무총장께서 그동안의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네, 경과 보고하겠습니다. 저희는 공자학원 교재를 입수하였습니다. 그래서 분석하였고 미중 경제안보 보고서를 번역하고 전미학자연합 보고서를 번역을 하여 그래서 알게 된 공자학원의 위험성을 국내 언론과 시민들에게 알려나가고 있으며 지난해 국정감사에 공자학원 교재 분석 자료를 제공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동안 저희가 발간한 자료집을 토대로 작은 소책자를 만들어 전 국민 홍보에 나섰습니다. 전국 초중고 교장 선생님들 12,000여 명에게 공자학원의 위험성을 알리는 자료집을 보냈습니다. 전국의 시의원, 국회의원, 그래서 1,000명이죠. 모두에게 공자학원의 실상을 알리는 자료집을 발송하였습니다. 또한 전국의 학부모들이 자발적으로 공자학원의 위험을 알리는 소책자 배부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저희는 지난해 11월 24일 명동에 있는 중국 대사관 앞에서 중국 공산당 선전 공작기관 공자학원의 조속한 폐쇄를 권고한다는 제목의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작년 12월 3일 프레스센터에서 관련 전문가들이 참여한 한국 내 공자학원의 실태 및 대책에 관한 연구 보고서를 공개했습니다. 올해 3월 25일에는 국회의원 300명 전원에게 국가 안보를 위협하는 공자학원 폐쇄 방안 수립 촉구 공문을 보냈고 같은 내용으로 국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개최한 바 있습니다. 아울러 공자학원이 있는 대학들의 소재지인 부산, 대구, 대전, 인천 등의 지부를 만드는 한편 세미나를 개최하면서 공자학원 추방운동을 전국적으로 확산시켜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의 행보는 공자학원이 폐쇄될 때까지 이어갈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과 기자분들의 많은 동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제주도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 곽동석 사무국장께서 공자학원이 있는 22개 대학 총장님들께 공자학원 폐쇄를 촉구하는 성명서를 낭독하시겠습니다.
네, 성명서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신, 제주대학교 총장, 제목, 공자학원 폐쇄 촉구. 고등교육의 일선에서 자유대한민국의 안보와 번영을 이끌어갈 인재들을 육성하기 위해 불철주야 애쓰시는 총장님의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교육기본법 제2조는 우리의 교육 이념을 교육은 홍익인간의 이념 아래 모든 국민으로 하여금 인격을 도야하고 자주적 생활 능력과 민주시민으로서 필요한 자질을 갖추게 함으로써 인간다운 삶을 영위하게 하고 민주국가의 발전과 인류 공영의 이상을 실현하는 데 이바지하게 함을 목적으로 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비대학교에서 운영되고 있는 공자학원은 우리의 교육 이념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중국 공산당의 선전 첩보 공작기관입니다. 대외적으로는 중국 교육부가 관리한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중국 공산당 통일전선 공작부가 지휘 통제하고 있음이 구미 국가들의 국가기관 보고서에 확인되었습니다. 공자학원은 중국 공산당이 중국 공산주의와 마오쩌둥 사상을 선전하고 중국에 대한 환상을 유포하며 주재국의 정보를 수집하고 중국인 사회를 감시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어와 중국 문화는 가면이요 미끼에 불과합니다. 2004년 서울에 세계 최초로 설립한 이래 150여 개 국가에 500개가 넘는 공자학원이 설립됐고 우리나라에서는 세계에서 세 번째, 아시아에서 가장 많은 23개가 서울에서부터 제주까지 전국에 따리를 틀고 있습니다. 공자학원에 공자는 없습니다. 공자는 재물과 권력을 탐한 소인배에 불과하고 마오쩌둥이야말로 위인이라고 가르칩니다. 인류의 공분을 자아내고 있는 위구르의 인권 침해, 홍콩 민주화 운동의 티베트 독립운동 탄압, 천안문 사태의 진실, 숨막히는 감시와 통제, 상상을 초월하는 부패, 파룬궁에 대한 가혹한 박해에 대해서는 언급 자체를 차단하고 중국 공산당의 선전과 선동만을 주입합니다. 이는 2018년 외교부 문서에서 명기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미국을 비롯한 세계 각국이 그 정체를 파악하고 공자학원을 추방하고 있습니다. 119개에 달하던 미국의 공자학원은 2021년 2월 현재 55개로 줄었습니다. 유럽에서 가장 먼저 공자학원을 유치한 스웨덴은 작년에 이를 모두 추방했습니다.
중국의 우호적이었던 독일에서도 공자학원을 추방하고 있습니다. 미국 상원은 2021년 3월 4일 만장일치로 공자학원 추방을 결정했습니다. 추방하자는 결의안을 통과시켰고 각 주에서도 똑같은 운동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공자학원에 관한 한 현 바이든 행정부의 정책은 트럼프 행정부의 그것과 다를 바 없고 오히려 양원 양당이 동의하는 사안으로 더욱 단호한 태도입니다. 중국 공산당의 폐악질에 눈을 뜬 미국이 중국을 배제한 새로운 국제 분업 체제와 쿼드 플러스라는 안보 질서를 구축하고 있지만 중국은 온갖 내부의 모순이 중첩되어 있고 전 세계를 적으로 돌리고 있어 그 장래가 지극히 암담합니다. 미국을 중심으로 한 자유민주진영과 중국 공산당의 대결이 절정을 향해 치닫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의 몰락은 불가피합니다. 이렇게 엄중한 상황에서 대한민국과 국민 개개인이 생존과 번영을 누리기 위해서는 정확한 정보에 입각한 합리적 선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공자학원은 중국에 대한 객관적 접근을 차단함으로써 학문의 자유를 억압함은 물론 우리의 국제 정세 인식을 극단적으로 왜곡하고 있습니다. 사안의 심각성에도 불구하고 우리 정부와 정치권 그리고 학계는 이 문제를 외면, 방관, 방치해온 것이 사실입니다. 그동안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라는 시민단체가 외로이 공자학원의 실체를 폭로하고 대책을 세우라고 외쳐왔습니다. 다행히 우리 국민은 중국 공산당의 실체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4월 6일자 CCGA 여론조사에서는 국민의 83%가 중국을 국가안보의 위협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나서서 친중 의혹이 있는 SBS 드라마 조선 구마사를 조기에 종영시키고 강원도 차이나타운 건립 저지 운동에 나섰습니다. 이제 우리 학계가 대학이 행동에 나설 차례입니다. <clears throat> 총장님께서 나서실 때가 됐습니다. 미국에서는 일찍이 2014년 미국 대학 교수협회가 공자학원 추방을 촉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했고 이후 지속적인 활동을 펼쳐 소기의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캐나다, 호주, 유럽 각국의 대학에서도 공자학원 추방운동이 거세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만 무풍지대로 남아서 중국 공산당의 폐악질을 외면하고 저들이 정신적 식민지로 전락한다면 세계인들이 우리를 어떻게 보겠습니까? 우리 후손들은 지금의 우리를 뭐라고 평가하겠습니까? 지금 재학 중인 학생들이 세계 무대에서 떳떳하게 활약할 수 있는 입지를 확보할 수 있겠습니까?
중국 공산당이 잠식당하고 있는 우리 대학을 지켜내고 우리 학생들을 보호하는데 총장님께서 적극 나서주시기를 간청드립니다. 4월 30일까지 총장님의 회신을 기다리겠습니다. 앞으로 CUCI는 공자학원 폐쇄를 위해 전국의 학생과 학부모, 언론, 시민단체와 연대해서 광범위한 캠페인을 추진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학생들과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를 위해 현명한 선택을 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2021년 4월 15일 전국 학부모 단체연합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 후원 자유민주통일교육연합 교육 바로세우기 운동본부 나라지킴이 고교연합 나쁜 교육에 분노한 학부모연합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 대한민국 수호 천주교 모임 대한민국 장로연합 대한민국 지키기 불교도 총연합 대한성도연합 사회정의를 바라는 교수 모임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헌법을 생각하는 변호사 모임 트루스 포럼 일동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중국 장기이식 오용 종식을 위한 국제연대 한국지부의 이은지 대표님께서 공자학원이 얼마나 사악하고 음흉하고 어두컴컴한 기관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2012년 소냐 자오라는 맥매스터 대학의 강사는 공자학원의 실체를 폭로하며 망명을 요청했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단체인 이택의 자문위원인 메이트스 변호사가 캐나다 온타리오 인권법정에서 그녀의 망명을 위해 변호했고, 이것이 세상에 공자학원의 정체가 공식적으로 드러난 첫 사건이었으며 맥매스터 대학의 공자학원은 2013년에 폐쇄되었습니다. 캐나다와 가까운 미국에서도 2014년에 공자학원 폐쇄가 시작되었으며 그 첫 번째 대학은 시카고 대학이었습니다. 시카고 대학 평교수회는 중국 공산당식 서술과 중국 내 인권 문제 함구가 대학의 학술적 자유와 진실성을 훼손한다는 이유로 공자학원 폐쇄를 표결하게 됩니다. 이후 시카고 대학의 마샬 셀린스 교수는 밝혀진 사례를 담아 공자학원 학술적 악성 코드라는 책을 출판합니다. 이 책은 구미 고등교육계에서 발생한 학술적 검열과 대학 이사회를 부패시키는 황제 여행 관행에 이르기까지 공자학원 폐해 사례를 생생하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런던 정치경제대학 국제관계학 최수 교수도 같은 해에 공자학원과 대학 문화 미션에서 정치 미션을 구분하다라는 보고서에서 공자학원 재정과 운영 주체를 고찰하여 진정한 미션을 간파해야 함을 지적하였습니다.
중국의 명성과 이미지에 심각한 손상을 초래한 경우는 협정을 종료한다는 계약서는 문화혁명, 천안문 사태뿐만 아니라 대만과 홍콩 사태 등 민주주의 기본 질서에 어긋난 문제들에 대한 대학의 자기 검열을 요구합니다. 2018년 이택의 요구로 국제형사재판소 검사였던 제프리 나일스 경을 판사로 영국 황실 측선 변호사들, 의료계와 중국 전문가들로 구성된 영국 런던 독립민간법정 중국 재판소가 설립되었습니다. 중국 재판소는 주요 피해자인 파룬궁 수련자와 위구르인들을 대상으로 2000년부터 지금까지 국가가 주도하에 연간 10만 명 규모로 대규모 강제 장기 적출이 행해졌음을 밝혔고 중국을 반인도 범죄 국가로 판결하였습니다. 이 판결 이후 중국은 구미 각국의 제재 대상국이 된 것입니다. 이것이 국제사회 현실입니다. 최근 미국 코넬 대학의 교수진들은 중국의 인권 탄압을 보며 이런 정권에 학문의 자유가 있을 수 없다고 판단해 중국이 후원하는 프로그램 제안을 거절했고 매사추세츠 역시 마지막 남은 공자학원 폐쇄를 결정했습니다. 2004년부터 들어선 공자학원의 무풍지대로 대학을 내어준 지 15년이 지났습니다. 우리 사회는 지금 학술적 악성 코드 공자학원이 시스템을 장악한 결과를 통감하게 되었고 함께했던 동맹국가 우방국에서는 중국의 검열 영향을 받는 한국의 모습에 실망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최고의 지성들이 중국의 최대 선전 일색인 샤프파워가 왜곡한 진실을 직시하고 행동에 나서 주실 걸 촉구합니다. 대한민국 교육을 지키는 것은 국가 존립을 위해 지켜야 하는 안보와 미래의 정신적 마지노선을 지키는 것임을 재고하여 공자학원 폐쇄의 결단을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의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 대표 강석정 목사님께서 공자학원을 왜 어떻게 추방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에서 제주도로 건너왔습니다. 저는 부산과 울산과 경남을 아우르는 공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 지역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학부모 입장이기도 하고요. 저의 손자, 손녀, 그 다음에 또 아들, 딸들이 다 이 대학을 다 다니고 다 졸업을 했겠지만 그 공자학원이라고 하는 것은 공자가 없는 공자학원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들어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대통령께 묻고 싶습니다. 대통령께서는 공자학원 실체를 확실히 알고 계시는지요? 그리고 교육부 장관님께서는 공자학원 실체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하신 제주도 제주대학교에 다니시는 우리 대학생 여러분, 그리고 제주도민 여러분, 공자학원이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공자학원에는 공자의 가르침은 없고 오직 중국 공산당 정치 선전만 있을 뿐입니다. 외국어 어학 연수라는 미명하에 중국에서 막대한 돈을 풀어서 한국 학생들에게 장학금 명목이라고 기부를 하면서 이제 문화교류라 하는 그런 차원에서 문화단체를 만들고 한국과 중국의 어떤 문화교류를 엮어가면서 중국의 정치 사상을 한국 사람들에게 집어넣으려고 하는 정치 선전 공작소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전국 각 시도 군구에 일어나고 있는 차이나타운, 이 차이나타운을 통해서도 우리나라의 고유의 어떤 음식 문화라든지 고유의 민속 문화가 점점 없어져가는 그런 풍토를 볼 수 있겠습니다. 강원도의 차이나타운, 경기도 포천의 차이나타운, 그리고 제주도에도 차이나타운이 건설된다고 뉴스 보도를 통해서 듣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제주대학교 총장님께 간곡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총장님, 반드시 제주대학에 있는 공자학원을 퇴출시키고 철폐해 주십시오. 그래서 사학의 명문인 제주대학의 명예를 훼손하지 마시고 명예회복을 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김치가 어느 나라 김치입니까? 대한민국 사람들이 아주 먹고 즐기는 없어서는 안 될 음식 문화 중에 가장 으뜸이 가는 김치입니다. 이 김치도 중국산이라고 세계의 음식 문화에서 선전하고 있습니다. 아리랑은 누구의 어느 나라의 노래입니까? 아리랑은 대한민국의 정말 애절한 노래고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그런 국가적인 애국가 다음으로 가는 아리랑의 민속적 노래입니다. 근데 이 아리랑도 중국 아리랑이라고 선전하고 있습니다. 유네스코의 아리랑 문화재를 등재하려고 중국에서 온갖 술책을 다 꾸리고 있는 것이 오늘날 중국의 선전술입니다. 이것을 보더라도 이 공자학원 문화를 통해서 공자학원은 공자가 없습니다. 공자학원 안에서 배우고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이 중국의 정치, 또 중국의 사상 이런 것을 집어넣어주는 그러한 하나의 선전 공작소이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중국 공자학원을 통해서 간첩을 양성하는 그러한 양상이 되지 않나 심히 걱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제주대학교 총장님, 제주대학에 있는 공자학원을 조속한 시일 내에 철폐해 주시고 폐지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만약에 이것이 관철되지 않을 때는 저희 시민단체와 또 언론과 또 우리 학부모 단체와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공자학원 철폐를 위해서 우리가 대단한 결기를 보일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사태가 일어나기 전까지 우리 제주대학 총장님께서 결단을 내리셔서 제주대학 안에 있는 공자학원 반드시 철폐시켜 줄 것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발언하겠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조선 구마사를 비롯한 드라마 그리고 게임을 통해서 우리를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방금 강석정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김치, 한복, 아리랑 이런 우리 문화를 다 중국 거라고 우겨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시인 윤동주 선생님마저도 중국인이라고 뻔뻔스럽게 강변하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우리 대한민국의 땅도 야금야금 먹어치우고 있습니다. 강원도 차이나타운을 비롯해서 전국에 차이나타운을 만들었고 만들려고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공자학원은 차이나타운, 조선 구마사보다 100배, 1000배, 10,000배가 더 위험하고 해로운 겁니다. 공자학원은 우리의 심장과 영혼을 지배하고 조종하기 때문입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우리 제주대학교 학생 여러분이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했을 때 중국인들 심부름을 하고 중국인들 마사지를 하면서 먹고 사는 그런 날이 올 수가 있습니다. 제주대학교 학생 그리고 교수 여러분, 더 늦기 전에 정신을 차립시다. 우선 중국 공산당의 통일전선 공작소 본거지 공자학원을 추방합시다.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의 뜻을 모아서 총장님과 학교 당국에 적극적으로 전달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공자학원 추방운동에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함께 힘을 모아서 중국 공산당의 붉은 마수를 단칼에 잘라냅시다. 제주대학교 학생 여러분의 지성과 용기 그리고 애국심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